안녕하쇼, 장이장이요.
안녕하시오, 나루강이요.
안녕하십니까, 이프로 이성민입니다.
아이고 참나, 오늘은 말이야 누님, 딴 게 아니고 보리밭 보이죠?
응.
여기서 뚝 밑으로 살살 기어가야 돼요. 그래가지고 보리 해놓은 거 알죠 이거?
알아, 알아.
해가지고 먹는 거.
응.
누구 주인 뭔가 잘 보고 있어.
난 이거 장장 팬들판이요. 이 양반 시키다고.
<laughs>
이 양반이 시켜갖고 우리는 어쩔 수 없이 한다고?
응. 그래요.
알았어, 가봐 한번. 야, 보리밭 진짜 좋다. 야, 옛날 보리, 어?
꺼뿌리 아니야?
겉보리요.
꺼뿌리는 먹다 못이야 이제.
새파란 거 있잖아. 새파란 것만 해.
새파란 거는 괜찮아.
야, 먹어?
야, 뱀이 어딨어?
그냥 겁나.
퍼런 거 요렇게 돼야 돼.
어떻게 보여주지?
이렇게 퍼런 거.
푸르푸르푸르 안 거는 못 먹어.
쌀보리나 된가 봐.
아유, 겉보리든 맛있어.
겉보리도 괜찮아.
꼭 제일 꽃보리도 먹은 사람이 어디가 있냐 이제.
겉보리도 좋아.
아, 다 비벼서 먹어봐. 다 맛있어.
이거가네. 야, 나 묻어서 못 가겠어.
오지 마. 이모 김이 나온 거야.
아이고, 묻어서 못 가.
이게 요렇게 돼야 되는데 이거 너무 꼬실아졌어 지금. 이것도 맛있어. 꼬실아졌어.
옛날에 이거 보리밭에 제살이 많이 했네. 학교 안 가고 보리밭에 누워가지고 <laughs> 다 뭉개놓고 보리밭. 중간 땡땡이. 중간 땡땡이 알지? 그 보리밭에 보리 익을 때 많이 했지. <laughs> 보리밭에 들어가가지고. 이거 딱 이거 쫀득쫀득하니 이때가 진짜 맛있어.
누님, 이거요.
뭐? 비암 때와.
예.
응. 이거
뱀이 좋아한대 이거를.
근데야?
예. 싹싹 훑어 먹어.
거기 나를 왜 줘, 있지?
아이 참나.
이런 거 따먹었어, 옛날에는 클 때. 이런 거 따먹었어.
별 맛은 없어 근데.
옛날에 먹을 것이 없은 게.
<laughs>
네 맛도 내 맛도 없네. 아따, 겁내기 달리다. 높아서 그러지.
어디 있어 이거 봐봐. 이모 이거 먹어봐. 이거는 맛있는 오디요. 가위오드게. 보라색 오디.
참뽕 오두개고만 저게.
누님 이거
요건 참뽕 오두개고, 응.
참뽕?
가위는 저게기요. 저게. 가대뽕 저게.
저거 엄청난다 저거.
아따, 달다.
이거 달아. 이게 달아.
꿀같이 다네. 아따, 왜 이렇게 달아.
이거 잡숴봐. 응? 이거 맛있어. 다른 나무하고 틀려. 맛이 틀려.
야, 이거 어디 진짜 크다 이건.
참오두개. 저건 가대뽕 오두개.
아, 끝내준다. 아주 달다. 완전 꿀맛이야. 이거 그때 2%가 한 거 아니야?
내가 주스 만들어줬잖아요. 아이스 오디 주스.
나 이모가 잡아당긴 거.
응, 잡아당길까? 쭉 잡아당기 저거 겁나. 응.
응, 응. 불어버렸어.
부러져도 괜찮아. 뭐 요새 뭐.
엄청 다네요.
와, 달다. 아, 이제 그만하고 가. 빨리 주인 오면 혼나.
아, 오는 거 같다. 야, 누님 알아서 해, 알아서.
나는 팽기 될란 게 도망가.
이거 해야지.
아이고, 좀 재워놔.
자, 안 뜨거.
아이고.
다 입었다, 다 입었어.
이거 써?
이거 터럭만 꼬슬라지면 먹는다니까요.
이러니 쌀불에 트럭만 꼬르스라 좀 먹냐.
아, 터럭만 꼬슬라지면 먹는다니까.
옛날에 이놈 싹 해가지고 후해가지고 주둥빼기 그냥 다 그냥 시커멓게 해가지고 이거 뭐 해먹었는지 다 알아.
콩소리도 이 먹었잖아. 콩 꼬먹으면 봤나.
콩서리도 그렇고.
제밥살이 많이 했네, 이모도. 은근히.
그럼 감자도 캐다 쪄 먹고 막 옥수수도 끊다 쪄 먹고.
아우 뜨거.
봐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옛날에 뭐 껍질까지 먹어버리는지 뭐 껍데기까지 벗기고 뭐.
아우 뜨거.
어? 독 튄다. 이제 불 꺼야 돼.
아유, 큰일 날 뻔했네 이거. 어이. 앉아. 아, 빨리 허쳐야 돼 이거. 아니 너무 허쳐도 안 되고. 자, 봐. 한 번에. 옛날만 못하네. 옛날에는 꺾으랬거나 말았거나 막 잘 먹었는데
아, 옛날에도 이런 것은 안 먹었어 우리는.
쌀뿌리만 먹었어?
쌀보리만 먹지 껍질을 다 꼬실라 먹냐.
미리 더 맛있었어. 미리.
밀은 쫀득쫀득하고 껌이다고 막 먹었잖아요.
응.
내 피디님 하나 비비줘야 그냥.
<laughs> 하나 통째로 먹이죠.
요걸 이렇게 싹 비비면은,
이렇게 비벼갖고 부르면서 해야 돼.
야, 껍데기는 다 나오는데 새파랗게 이렇게 남아있다고.
많이 먹어. 먹어봐, 저 피디님.
한 움큼 줘야지. 왜 저 한 움큼 줘.
먹어봐. 시벌 입이 꺾어라 넘어가가니.
봐 이거.
그래도 이게 옛날에 학교 갔다 오다가 보리밭 옆에 있으면은, 응?
간식거리지.
야, 이제 소나무 밑에 가서 솔거럭 갔다가 불 펴가지고 다 해놓고는.
아이고 싫어.
그래도 옛날만 나구만. 아, 세 개씩 비벼. <laughs> 왜? 이모 왜? 이모는 요렇게 아니, 이모는 비비는데 요렇게 비비네.
그랬지 또 옛날에.
그냥 요렇게 비비면 되지. 요렇게 돌려서 비비네.
돌리도 비벼 잘 비비지 이 감자야.
그런 거야?
야, 이게 더 펄었을 때 먹어야 되거든.
그래야 쫀득쫀득한 게 맛있어요.
예, 그래야 알맹이도 쏙쏙 벌어지고 이게 잘 되는데.
씨발 버러지 이제 쌀보리가 버러지 이제 뭐.
아니, 쌀보리보다도 이것도 다 돼요.
겉보리도 다 된다니까.
겉보리도.
시끄러 이제.
겉보리 서말만 있어도 저같집 다리 안 한다고 하잖아.
얼마나 가난하면 그랬겠어.
그런 거야?
누님네는 저기 처가살이에는 하나도 없지?
어디가 있어.
그러니까 겉보리가 있어도 안 올 거야.
저가살이 뭐 아들 하나인데 어디 저 흘리면 어디가 있어.
<laughs>
아니, 누님네 집에
뭐 없지.
나 옛날에 보리밭에서 진짜 소리 많이 먹었어.
근데 우리는 보리 먹는다고 혼나도 나는데 풀을 막 갖다가 땡겨를 뭐라고 있지.
그래서 그런 게 아니고 또 학교 안 가고 보리밭에서 노니까 보리 뭉개면서 그게 더럽게 뭐라고 하지.
보리풀. 그러지. 학교 안 가고.
그리고 또 보리 구워 먹고 그래요. 그러니까
보리 구워 먹고 밀 구워 먹고 감자, 하지 감자 갖다가 다 구워 먹고 뭐.
하지감자 캐다 산무지 한다고. 보푸 놓고.
이거 사람들이 보면 뭐라 그럴려나 이거.
너희가 거지 새끼들이라고.
그러지.
<laughs>
옛날 저 거지들이 저 모닥불 놓고 저기 한 것 같다고 그러겠지.
그지? 옛날 거지 새끼들이라 이렇게 하고 있지. 근데 어릴 때 많이 했어, 거기는.
자, 그러니까 이거 밀도 이 밀 보리 이런 것도 했지만은 콩서리를 최고 많이 했지. 콩서리.
아니 잘 먹냐?
콩은 맛있죠.
이?
맛있어요.
아니 잘 먹어.
아, 나 베개 안 먹는 게 이런 것이라도 먹어야지.
나빠 내가 막 시커먼 찌리고 보리소리 한 것까지 막 쬐카면고 저기 좀 봐.
나 생각하면? 나빤데기?
그래요.
아, 다 배려버렸네. <laughs>
<laughs> 저봐 나발대가 껌지랭이 되었어.
아이고, 너는 걸렸어.
내가 좀 드릴게.
야, 이러면은 옆에 애들이 이거 잔뜩 하고서, 야, 나 조금만 줘, 조금만 줘.
조금만 줘, 그러면 이렇게 갖고.
예. 조금만 달라면 요만큼 줘, 요만큼. 야, 조금만 더 줘.
그러면 두 개.
<laughs> 이것도 잔뜩씩 해가지고 하나 해가지고 먹을만 하다니까.
아, 딱.